당구돌리 5연승 했습니다. 5연승. 자, 이번에는 신비님의 필히 연승을 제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아깝습니다.
이거는 아,
아이고, 왜 이렇게 짧아 이거. 아, 이거 1이닝부터 공을 드리고 시작합니다.
당구를 오랜만에 치면 잘 되던데.
<laughs> 맞아. 원래 오랜만에 치면 잘 되는 건데.
근데 오늘 왜 안 되지? 2주 만에 치면.
아니요, 그렇게 안 된 건 아니고 15이닝 컷이니까 지금 당구돌님이 너무 잘 치신 거예요. 아, 빠졌습니다. 자, 시원하게 득점. 자, 투쿠션으로 나이스 샷. 자, 확실하게 쳐 내려갑니다. 자, 한 바퀴 내려야죠. 아, 좀 짧아지네요. 자, 그래도 5점. 자, 지금 우리 편에서는 믿을 사람은 신비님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아, 제가 부담을 또 줬네요. 아, 빠져버리네요. 자, 입이 방정입니다. 잘 칠 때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이씨. 자, 길어집니다. 나이스. 자, 이래서 교류전 같은 거 하면 참 재밌어요. 예전에 우리 동호회 할 때, 이 타사 동호회랑 교류전 하면은 굉장히 사명감이 생겨가지고 재밌습니다. 한 번씩 그렇게 추진을 하겠습니다.
아, 너무 짧네요. 아, 잘 치셨는데 아깝게 기본.
에헤이. 어휴, 그렇지.
아, 좀 짧나요? 아깝습니다. 제가 예전에 타 동호회 회원으로 있을 때 옛날에 그 교류회 하면은 제가 수문장으로 항상 잘 나갔거든요. 그때 제가 300을 쳤었는데 승률이 좀 참 좋았죠. 제가 6이닝 컷, 7이닝 컷을 자랑은 아닙니다만 밥 먹듯이 했어요. 아, 아깝습니다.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야 되겠어요. 여기서도 참 재밌어요. 오, 오, 나이스. 설마 빠지나 했습니다.
자, 앞전이 쪽이
뭐야, 안 맞았어? 아하, 참. 확 잡혀버리네, 마지막에. 나이스. 근데 어디 가나 당구 수지가 300인 분들이 제일 무서워요. 고수들이든 저점자분들이든 300 담화가 제일 무서운 겁니다. 아, 좀 짧았습니다. 아깝습니다. 왜 300이 제일 무섭냐면 별로 칠 게 없어요, 사실. 300이 한번 모으면 십몇 점씩 치기 때문에 칠 게 없죠. 그러다 보면은 금세 끝나버려요. 그래서 300이 제일 무서워요. 고수 500, 1000 분들도 300을 제일 무서워합니다. 아, 좀 서툴렀다. 오, 아, 보험 들고 치셨네. 야, 대박입니다. 역시 역회전을 들고 쳤기 때문에 보험을 들고 친 거죠. 만약에 빠지더라도.
아, 이번엔 넘쳤네요. 아, 자, 공 모입니다.
턴.
일자가 되나요, 설마? 아우, <laughs> 일자에다 공까지 가렸습니다. 아, 자, 난구를 만났습니다. 당구돌림.
공 탓해야죠.
자, 공탁금 걸어놓은 거죠. 자, 아, 자, 이래서 다시 신비님의 볼이 되는 거죠. Good shot. 참 조절 좋아요.
1,
먼 거리에서 저렇게 약하게 치기가 쉽지 않은데 잘 쳤습니다. 오, good shot.
3, 4,
그래, 잠깐 쿠션 쳐봐야지.
5, 6, 7, 8,
<coughs> 어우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쫑이 살짝 나버리면 빠져버리죠.
10,
뭐야, 일부러 맞추고 있는 거야?
140분 시청 감사합니다. 아, 좋아요.
11,
자, 그래서 다시 한번 힘 조절을 잘해서. 자, 키스가, 아, 넘치네요. 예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, 가진 않았습니다. 그죠? 예.
12,
자, 안 간 걸로 다행을 삼아야 됩니다. 이거는. 자, 정확한 힘 조절이 어렵죠. 자, 성공합니다. 와.
13,
자, 난구를 풀고 다시 한번 난구를 만났어요. 오, 좀 짧아지나? 아, 결국 하나는 갑니다. 아, 12점 그래도.
14, 마이너스 1,
자, 장타를 쳤습니다. 예. 아까 전판에 스마일님하고도 당구돌림이 저런 볼에서 13점인가를 쳤는데 아주 300점들이 이래서 무서워요.
턴,
코너에 공 오면은 막 10몇 점씩 치니까. 아, 어려웠습니다. 이번은 어려웠어요.
회전 좋아요. 다 좋아요. 직접 모을 수 없는 공이기 때문에 저렇게 횡단을 시켜서 한 바퀴를 돌려서 저쪽으로 보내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죠. 비껴치기. 자, 지금 이번 판은 점수차가 지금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예. 하지만 또 당구돌림도 한 큐 잡으면 10몇 점 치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볼이 안 씁니다. 이거를 밀어치기로 정확하게 두께가 어렵죠. 그죠? 자, 1점을 1점만 치고 마는 당구돌림. 배치가 너무 안 좋게 섰어요. 요런 거 빠지면, 참. 저게 웬만하면 안 빠지는 볼인데, 리버스 샌드가 다 있는 볼인데 희한하게 빠지죠. 이야, 걸어치기로. 회전이 극대화인데도 안 맞네요. Good shot. 5개 남으시고.
아유, 씨, 나도 이거.
너무 짧네요. 자, 만에 하나 이번 판에 신비님이 만약에 잡힌다면 진짜 데미지가 큽니다. 이 판은 필이 <laughs> 예, 그런 건 없습니다.
전 250 갑니다.
낙장불입이라고 당구 수를 낮추는 건 없는 법이에요. 오, 갑자기 이거 가기까지. 아, 참.
턴 취소. 마이너스 1. 턴.
자, 이번에 아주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당구돌림입니다.
에이. 아니, 그런 게
아, 정확해요, 정확해요. 낫이 4개 남고.
진짜 옆에 있지 말겠다.
Good shot. 아, 잘 밀었어요. 자, 3대. 자, 두 분 다 인터벌이 없기 때문에 시간도 12분밖에 안 됐어요, 지금. 아, 좋습니다. 속전속결. 아하, 이걸 놓치고 마네요. 아, 170분이나 시청. 이 시간대 이렇게 많은 분이 들어오긴 또 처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걸 정확히 뺄 수 있을까요? 기가 아, 아까비, 아까비. 너무 잘 치셨는데. 자, 감질맛 납니다. 참. 저렇게 잘 치고도 빠지면 기가 빠지죠. 쌍대. 자, 이번 판에 마무리 쿠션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롯데. 자, 이번 판 점수차 많이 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참 재밌습니다. 300대 300 경기가 굉장히 재밌어요. 키스. 야, 이거 돛대면 안 지켜도 되는데 여기서까지 돛대면을 지키시네 또 신비님도. 아, 당구를 너무들 잘 배웠어요. 그거 맞추는 게 좋은데 <laughs> 상대한테도. 자, 키스를 내서 만나길 바랬지만 무리죠. 자, 돛대 남으신 신비님. 이닝이 정말 좋습니다. 12이닝이니까 이제.
아니, 그냥 보내고 싶어.
자, 잘 노렸어요. 정확한가요? 오, 나이스. 자, 이제 마무리. 드디어 당구돌림이 한번 발목을 잡힙니다, 이번 판에.
아, 애매합니다. 길게 본 걸까요? 짧게 본 걸까요? 너무 애매합니다.
아니야, 두 개 남았어.
짧게 봤어요.
짧게 봤어요. <laughs>
미드였어요.
그것이 알고 싶다. 도저히 짧게 본 것 같지도 않고 길게 본 것 같지도 않고 약간 애매했습니다.
오, 그쵸, 저.
아, 자, 황호 씨가 약간 먹으면서,
턴.
황호 씨가 저 bounding이라고 그래요. Bounding shot. 네. Bounding이 됐는데 아깝게 빗나갔습니다. 자, 길게 잘 노렸어요. 자, 키스가 어떻게 나느냐? 된 것 같아요. 된 것 같아요. 나이스. 오, 13이닝 만에 바로 끝내시는 신비님. 야, 바로 결승 가야죠.